안녕하세요. 사진작가 이강신입니다. 이번 시간에 프로필 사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. 프로필 사진을 잘 찍는 법이 아닌 어떻게 하면 잘 찍힐 수 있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어떻게 하면 프로필 사진을 잘 찍힐 수 있을까요? 지금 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 중에서 프로필 사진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 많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. 프로필 사진은 크게 두 종류로 나눠지죠. 전신을 촬영하는 바디 프로필, 그리고 일반적인 프로필, 얼굴 위주의 상반신 위주의 프로필이 나눠지게 됩니다. 일반적으로는 상반신 위주의 프로필을 많이 사용을 하게 되죠. 하지만 요즘은 직업군의 특성상 뭐 피트니스 선수라든지 아니면은 뭐 강사라든지 몸을 내가 너무 잘 만들어서 몸을 보여주고 싶은 사람들이라든지, 그리고 모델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전문 모델이라든지 그런 분들은 전신을 촬영을 하는 풀 샷 촬영을 많이 하게 되죠. 하지만 그냥 일반적으로 뭐 여러분들 많이 쓰시죠. 뭐 깨톡에 프사라든지 뭐 페이스북에 프로필 사진을 쓴다든지 각종 SNS 프로필 사진 쓴다든지 아니면 내가 어디 오디션을 볼 때 내 프로필을 제출해야 된다든지 뭐 내가 책을 준비해야 된다, 여러 가지 사진이 필요한 경우는 정말 정말 많습니다. 그래서 프로필 사진이 연예인이나 어떤 그런 유명한 사람들이 아닐지라도 필요한 시대가 됐습니다. 그래서 프로필 사진을 준비할 때 어떤 것들을 준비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. 먼저 풀 샷이 아닌 버스트 샷 위주의, 그러니까 상반신 위주의 촬영을 할 때 어떤 걸 준비해야 될지 먼저 말씀드릴게요. 가장 중요한 거는 의상이 아닌 표정입니다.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가신다고요? 보통 프로필 촬영을 하고 오시면은 의상을 바리바리 싸들고 옵니다. 정말 정말 막 트렁크 한가득 옷을 싸가지고 오세요. 하지만 전문적인 배우나 어떤 그 의상을 보여줘야 될 직군이 아니라면은 제일 중요한 건 내 표정인데, 표정은 전혀 준비하지 않은 채 의상만 준비를 해옵니다. 어떤 말이냐면은 의상을 저쪽에 메이크업룸에서 쫙 늘어놔요. 그리고 나서 옷만 갈아입습니다. 촬영 하나하나 하나 끝날 때마다. 근데 변하지 않는 게 있어요. 뭘까요? 표정과 포즈는 그대로인 채로 의상만 바뀌게 됩니다. 인형 옷 갈아입히는 뭐가 다를까요? 프로필 사진은 가장 나를 나답게 보여주게 찍는 것이죠. 그리고 나를 상대방이 봤을 때 가장 나답게 인지시켜주게 촬영하는 것인데, 평소에 나답지 않은 의상들, 나답지 않은 포즈들, 그런 것들을 자꾸 보여주면서 촬영하면은 찍히는 사람도 어색하고 찍는 사람도 그 어색함을 느끼게 됩니다. 그게 고스란히 사진에 담기게 되는 것이죠. 중요한 거는 프로필 사진 찍을 때 표정이에요. 표정. 나를 가장 나답게 보여줄 수 있는 표정을 만들어 주시는 건데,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찍는 사람, 작가와 피사체가 편안해져야겠죠. 그래서 촬영 전에 항상 사진 찍는 작가님과 얘기를 나누시면서 나는 이러이러한 게 좋고 나는 이러한 게 싫고 여러 가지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나를 많이 보여주시고 알려주시는 그런 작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저 역시도 촬영할 때 촬영 전에 항상 피사체와 좀 얘기를 많이 나누고 촬영 중간중간에서 농담도 하면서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장단점이 어떤 건지를 뽑아내려고 합니다. 그리고 본인이 가장 잘 아실 거예요. 내가 어떤 표정을 잘 짓는지 그 표정을 조금 연습을 해보시고, 특히 배우 준비하시는 분들은 멋있어 보이게만 찍으려고 하지 마세요. 배우 프로필들은 제가 촬영을 해본 결과 희노애락의 사진이 담겨 있는 게 좋습니다. 기쁜 표정, 슬픈 표정, 환한 표정, 즐거운 표정, 그런 표정들이 있어야 되는데 대부분 신인 배우들이나 준비를 하러 오신 분들은 이렇게 딱 하고 멋있는 척 막 이런 표정들만 짓습니다. 그런 거 별로 도움 안 됩니다. 과연 내가 감독일 때 이 사람이 어떤 표정을 갖고 있는지를 알고 있는 게 중요하겠죠. 그리고 조명에 따라서도 좀 달라지긴 하지만은 내가 원하는 그 톤을 작가한테 말씀해 주시는 게 좋아요. 나는 전체적으로 좀 컨트라스트 강하고 어둡게 찍고 싶어요 라든지, 전체적으로 화사하고 밝은 분위기의 사진을 찍고 싶다든지 그런 것들을 얘기를 해주시면 훨씬 더 촬영을 할 때 편하게 찍을 수가 있을 겁니다. 자, 전신 촬영할 때는 포즈에 신경을 좀 쓰셔야 해요. 일반적으로 다리가 좀 길어 보이기를 원하시죠. 길어 보이기를 원하시면은 다리를 어떻게 하면 길어 보이는지 그 포즈들이 많이 인터넷만 쳐봐도 많이 나오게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안경을 쓰신 분들 같은 경우는 안경알이 이렇게 반사되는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. 저 같은 경우도 이렇게 하면은 반사가 될 거예요. 근데 안경알이 최대한 반사가 안 되는 상황에서, 그래서 안경알을 빼고 찍는 경우가 가장 베스트 경우고요. 그렇지 못하다면 안경을 좀 올려 써주시고 턱을 살짝 내려주시면은 반사를 최대한 잡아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작가님들이 알아서 좀 잡아주시긴 하지만 조금 더 편한 촬영을 위해서는 본인 스스로 안경을 살짝 올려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의상 준비에 있어서도 일반적으로 뭐 캐주얼 그리고 정장 뭐 이렇게 준비들을 하시죠. 가장 좋은 의상은 제가 봤을 때는 내가 입었을 때 가장 편한 옷이에요. 가장 편한 옷을 입어야지 가장 나다운 표정이 나오고 가장 자연스러운 표정이 나오게 되는 것 같습니다. 한 번도 입어보지 않은 옷들 촬영을 위해서 샀어요. 입었는데 너무 어색한 거죠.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몸 동작도 그렇고. 과연 그게 좋은 사진 나올까요? 사람들은 그 사람의 옷을 보지 않습니다. 그 사람의 얼굴을 보는 것이지. 너무 옷에만 신경을 써서 사진을 망치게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거 절대 절대 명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사진들을 이렇게 띄워가서 보여주고 있는데 그 사진들을 보시면은 눈동자들에 집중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프로필 사진은 눈이 생명입니다. 내가 눈을 웃느냐, 슬프냐, 기쁘냐, 가장 어색하지 않은 눈동자로 촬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거울 보시고 내 눈을 보시고 셀카 찍는 연습을 좀 해보시면 프로필 촬영할 때 도움이 되실 거예요. 웃는 표정들이 굉장히 어색하고 잘 안 나온다고 말씀들 하세요. 왜냐면은 평소에 잘 웃지 않았기 때문이죠. 그리고 또 하나는 웃을 때 입을 꽉 다물고 촬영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. 이상하겠죠? 웃을 때 입을 다물고 웃는 사람은 없어요. 그래서 치아를 보인 상태에서 웃는 연습을 좀 해보세요. 그렇게 찍어 보시면 훨씬 사진이 좋게 나올 수 있고, 또 하나 팁은 촬영하실 때 대부분의 사람들이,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카메라가 앞에 있고 촬영을 하게 되면은 턱이 올라가게 됩니다. 촬영할 때 이런 식으로 찍히게 되는 것이죠. 의도적으로 고개를 좀 내리고 이렇게 촬영을 해보시면은 얼굴 쉐입이 조금 더 이쁘게 떨어지는 경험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일반적으로 포즈를 잡을 때 이렇게 찍는 포즈는 너무 증명사진 같죠. 그래서 어깨를 살짝 돌린 상태에서 고개를 이렇게 돌리게 됩니다. 프로필 사진들은 일반적으로 그런 식의, 그래서 내 얼굴이 이쪽이 좋은지 이쪽이 좋은지 본인 스스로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시고 실질적인 촬영 날에 작가님과 대화를 나눠보면서 얘기해 보신 것도 좋은 프로필 사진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일 것 같습니다. 자, 어떻게 조금 도움이 되셨습니까? 프로필 사진 찍을 때 의상보다는 표정과 포즈에 집중을 하시기를 바랄게요. 자, 저는 다음 시간에 조금 더 나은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사진작가 이강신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?